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끌튜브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70 견적을 한번 같이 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편은 가성비 있게 견적을 내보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사면 좋을 것 같다, 굳이 막 옵션 이것저것 다 넣어서 너무 비싸게 말고 적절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그 옵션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지금 제네시스 홈페이지인데 요새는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여기서 견적 내기를 하시면 일단 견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GV70을 견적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멋있게 이렇게 뜨네요. 자, 먼저 powertrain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이 가솔린 2.5 터보, 그리고 디젤이 250만원을 추가해야 되고요. 그리고 3.5 터보 같은 경우에는 2.5 가솔린 터보 대비 950만원을 추가해야 됩니다. 뭐 저희는 일단 가성비 있게 뽑을 거기 때문에 2.5 터보로 해서 4880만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구동 타입을 선택하게 됩니다. 후륜 구동이냐 아니면 사륜 구동이냐 이걸 선택하게 되는데, 뭐 저는 굳이 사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일단 이번에 서울에 눈 엄청 많이 왔을 때 교통 마비된 것만 보셔도 뭐 사륜이어도 윈터 타이어 끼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후륜에 윈터 타이어 낀 차가 사륜에 사계절 타이어 낀 차보다 훨씬 더 눈길에서 더 잘 달립니다. 그러니까 굳이 사륜을 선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뭐 산악지역이나 이런 데를 많이 가신다고 하면 사륜이 필요하겠지만 대부분 구매하셔서 도심에서만 타시기 때문에 굳이 300만원을 더 주고 사륜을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륜을 가면 뭐 기름도 더 많이 먹고 차는 무거워지니까요. 일단 저희는 후륜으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장 컬러를 선택하는 게 나왔는데 이렇게 유광 컬러들은 추가 금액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밑에 무광 컬러를 선택하시게 되면 70만원이 추가가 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굳이 무광을 선택하지 않고 일반 유광 컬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추가된 금액이 없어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와 일반 모델이 있는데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휠이나 그릴 등 이런 게 바뀌고 뭐 추가적으로 좀 더 들어가는 게 다르죠. 근데 저는 굳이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을 안 할 것 같아요. 일단 만약에 제가 정말 이 차를 뭐 돈 생각 안 하고 마음에 들게만 뽑는다면 스포츠 패키지로 구매를 하겠지만, 그렇게 되면 금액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일단 이번 편에는 가성비 있게 뽑는 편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모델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모델을 선택을 했고 휠은 총 3가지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18인치, 그리고 70만원을 더 내면 19인치, 그리고 300만원을 무려 더 내면 21인치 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21인치 휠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포함되긴 하는데 일단 가격이 너무 많이 뛰는 것도 있고 휠이 커지면 타이어도 비싸지고 그리고 연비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승차감도 안 좋아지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21인치는 추천드리지 않고 18인치는 좀 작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19인치 휠 타이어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70만원이 추가돼서 4,950만원이 됐어요. 다음 넘어가면 이제 실내를 선택하는 건데, 저는 밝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밝은 컬러로 할 건데, 이제 Signature Design Selection을 넣으면 뭔가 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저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 2를 하면 이렇게 시트에 퀄팅도 들어가고 좀 더 고급스럽고 여기 ambient 뭐 이런 것도 들어가는데, 요 무늬는 좀 기괴해서 300만원까지 주고 선택하기엔 좀 별로인 것 같고, 저는 그냥 Signature Design Selection 1으로 해서 이렇게 밝은 컬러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개취기 때문에 실내 컬러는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 1에서 바닐라 베이지 투톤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가격은 5,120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따로 없어요. 그래서 바로 넘어가고, 이제 옵션에 대한 내용인데, 이렇게 popular package라고 해서 뭐 인기 있는 옵션들을 막 묶어 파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할인도 해주고, 근데 이 옵션들 가격을 보면 뭐 420만원, 720만원, 그리고 이렇게 다 넣을 거면 저는 굳이 GV70을 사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넘어왔습니다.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선루프가 있는 차와 없는 차 둘 다 타봤어요. 그리고 지금 차는 선루프가 없고 전 차는 선루프가 있었는데 솔직히 선루프가 없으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구매를 하실 때 선루프가 나는 꼭 있어야 된다 하면 넣고, 없어도 된다 하면 굳이 뭐 넣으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지금 가성비 있게 뽑기 때문에 선루프는 제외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제 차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죠. HUD가 있는데 솔직히 있으면 편하긴 합니다. 편하긴 한데 이걸 130만원 주고 달아야 될까? 저는 뭐 굳이 없어도 운전 잘하고 다녔는데 굳이 이게 필요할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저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nvenience package로 왔어요. 뭐 첫 번째 운전석 ergo motion 시트, 뭐 이렇게 18방향으로 조절 가능한 운전석 시트라고 하는데 굳이 뭐 이렇게까지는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승석 lumbar support, 뭐 요것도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지만 뭐 요거만 선택할 수 있다면 전 선택할 것 같은데 이렇게 묶여있기 때문에 선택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뭐 이렇게 여러분의 신체 정보를 입력하면 거기에 맞춰서 운전 자세를 자동으로 설정을 해주는 건데, 운전 자세는 뭐 본인이 편한 대로 맞춰놓고 뭐 다시 바꿀 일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굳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카드키, 네, 카드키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죠. 저도 카드키가 있는데 뭐 지갑에 넣을 수 있어서 괜찮긴 한데 굳이 이것 때문에 묶여있는 이 110만원짜리 패키지를 선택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하이테크 패키지예요. 일단 12.3인치 3D 클러스터, 뭐 이 계기판이 들어가는데 이거 바늘이어도 충분히 이쁘더라고요. 뭐 이 3D 기능도 G70에 먼저 들어갔었는데 뭐 그렇게 좋은 평을 얻지 못한 것 같아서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이 지능형 헤드램프, 뭐 상향등 상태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마주오는 차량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되긴 하는데 있으면 편하겠지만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굳이, 그리고 도심은 어차피 밝기 때문에 상향등 킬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방 주시 경고, 뭐 이것도 크게 의미 없다고 봐요. 뭐 있으면 좋겠지만 160만원 더 주고 넣을 기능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이제 Driving Assistant 패키지 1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180만원짜리인데 일단 surround view 모니터랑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surround view 모니터, 물론 뭐 주차할 때 있으면 편하죠. 근데 뭐 GV70이 그렇게 큰 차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기능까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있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거 없어도 여러분들 지금까지 차 잘 타고 다녔어요. 그래서 필요 없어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이것도 옆에 어차피 요즘에 사이드미러에 센서 다 들어가는데 굳이 뭐 이렇게까지. 그리고 실제로 이 기능을 있는 차를 타는 친구도 이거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뭐 가끔 주차할 때 차선 맞출 때 한번 쓴다고 하긴 하는데 거의 쓸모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뭐 이것도 좁은데 주차할 땐 편하겠지만 뭐 굳이 180만원씩이나 더 주고 이 기능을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거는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머지 구성품들이 별로이기 때문에 저는 이건 선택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150만원이에요. 일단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이거는 운전할 때 있으면 엄청 편하죠. 그리고 요새는 이제 내비게이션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뭐 진출입로까지 다 연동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뭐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런 것도 되고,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있을 때 벨트를 당겨줘서 승객들의 안전을 좀 더 챙겨주는 그런 옵션인데, 저는 이 옵션은 정말 좀 알찬 것 같아서 이 패키지는 추천드려요. 150만원 정도에 이런 기능들 주는 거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옵션을 추가해서 150만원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5270만원이고요. 자, 2열 컴포트 패키지예요. 수동 선 커튼. 자, 저 커튼 있죠. 뒷자리에 사람 안 태우면 전혀 필요 없는 옵션입니다. 제 차에도 있는데 쓴 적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3존 공조, 이거는 이제 뒤에서도 2열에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뭐 이거는 괜찮아요. 1열과 2열의 온도를 분리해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뭐 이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간 차가 잘 없는데 이 뒷좌석 통풍 시트를 넣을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가족용 차로 구매하신다면 2열 컴포트 패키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는 일단 추가할게요. 근데 만약에 뭐 혼자나 둘만 탄다면 이 옵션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아웃도어 패키지, 뭐 luggage screen, luggage 매트, 뭐 220V, 예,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네, 이것도 있으면 좋죠. 지금 제 차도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인데 뭐 저는 음악을 좀 크게 듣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구매한다면 넣겠지만 뭐 저처럼 뭐 노래를 그렇게 막 크게 듣고 다니시거나 뭐 그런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옵션도 그렇게 뭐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 패키지, 네, 이거 어차피 차 사면 블랙박스 다 서비스로 달아주기 때문에, 네, 필요 없어요. 네, 필요 없습니다. 화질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차량 보호 필름 PPF, 예, 이것도 제 친구 GV70 샀는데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아까 휠을 선택할 때 21인치에는 프리뷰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포함된 가격으로 해서 300만원에 팔았어요. 그래서 뭐 이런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필요하시다면 일단 뭐 넣는 걸 추천드리는데, 뭐 에어 서스펜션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굳이 뭐 큰 승차감 차이가 없을 거라 보고 기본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네, 48만원. 근데 뭐 차가 그렇게 높은 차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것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는 코일 매트 서비스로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그럼 5340만원이에요.
자, 저희가 가성비 있게 뽑은 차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제네시스 홈페이지에는 그 차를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네, 차가 나왔어요. 이렇게 저희가 선택한 옵션대로 차가 나왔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엄청 이쁘지 않습니까? 뭐 굳이 옵션 덕지덕지 발라서 뭐 7천만원대, 6천만원대 그렇게 구매하시지 마시고 GV70은 한 요 정도 금액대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7천 뭐 이까지 갈 거면 수입차가 낫다고 봅니다. 아니면 차라리 GV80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가격이 제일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차 정말 이쁘네요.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구매할 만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